자, 봅시다. 곱셈식을 하면 요 뒤에 수를 곱했을 때 일의 자리가 일이 돼야 돼요. 그러면 자, 구구단에서 자, 이 곱하기 뭐 했더니 뭐 일 이렇게 되는 게 없죠. 삼 곱하기 뭐 칠 있죠. 이십일. 사는 없어요. 오도 없어요. 육도 뭐 일로 끝나는 게 없죠. 그죠? 칠은 삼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팔은 없죠. 뭐 일로 끝나는 거 없어요. 구는 구, 구, 팔십일이 있어요. 구, 구, 팔십일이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요게 다른 수예요. 다른 수. 별표하고 하트는 다른 수죠. 그러니까 이거는 해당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해당되는 건 결국은 삼하고 칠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칠 곱하기 칠십삼, 삼십칠 곱하기 칠십삼, 그죠? 뭐 삼십칠 곱하기 칠십삼을 해도 되고, 칠십삼 곱하기 삼십칠을 해도 되고, 칠십삼 곱하기 삼십칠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어차피 똑같은 거죠. 네. 계산을 해보면 칠십삼, 이십일, 이, 삼, 삼, 구, 백십일. 요게 삼십칠 곱하기 삼을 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건 삼십칠 곱하기 칠십. 삼십칠 곱하기 칠십 하면 칠칠 사십구, 칠삼 이십일, 이백오십구, 이천오백구십이 돼요. 그죠? 그래서 이천육백, 칠백, 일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하트가 삼이면 별이 칠이고, 아니면 하트가 칠이면 별이 삼이다. 이렇게. 그죠?